목표 조준. 대상을 무력화합니다.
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
목표 조준.
자, 놀이 시간이야.
대상을 파괴합니다.
영원한 안식을 집행하겠습니다.
가자, 캐라. 가무의 힘. 남김없이 개방하겠어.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길었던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도망칠 수 없을걸?
목표 조준. 대상을 무력화합니다.
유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
방주의 창 기동. 시스템 all green. 적을 박멸합니다.
도망칠 수 없을걸?
자, 놀이 시간이야. 가자, 캐라.
목표 조준.
죽음을 선고해드리죠.
대상을 무력화합니다.
죽음을 선고해드리죠.
도망칠 수 없을걸?
길었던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목표 조준.
안식 없는 모든 영혼에게 죽음의 이름으로 영혼의 죄를 사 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
대상을 섬멸합니다.
It's showtime! 가자, 캐라.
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
목표 조준. 대상을 무력화합니다.
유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 황물경에 빠지게 해줄게. 가자, 캐라.
어딜 보고 있는 거지?
목표 조준. 대상을 파괴합니다.
도망칠 수 없을걸?
유를 수호하는 실록의 힘. It's showtime! 가자, 캐라.
목표 조준.
죽음을 선고해드리죠.
대상을 파괴합니다.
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
어딜 보고 있는 거지?
목표 조준.
가무의 힘에 거역하지 마.
대상을 파괴합니다.
죽음을 선고해드리죠.
황물경에 빠지게 해줄게. 가자, 캐라.
상대해주는 것도 여기까지야.
목표 조준. 대상을 파괴합니다.
길었던 고독은 새로운 힘으로. 영원히 끝나지 않는 밤에 초대할게.
도망칠 수 없을걸?
목표 조준. 대상을 무력화합니다.
도망칠 수 없을걸?
길었던 고독은 세렌의 힘으로. 자, 놀이 시간이야. 가자, 테라.
목표 조준. 대상을 섬멸합니다.
운명의 판결에 굴복하세요.
죽음이 다가오는 소리. 내게도 들리나?
판결.
하늘로 솟아올라라. 환상적인 무대 시작해볼까?
천지를 뒤흔드는 포르티시모.
압도해드리죠.
보여주지 권능의 끝을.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구원자님, 제게서 눈 뜨시면
천지를 뒤흔드는 포르티시모.
걸리적거려.
놓치면 후회할걸?
구름은 용을 따르고 창은 산천을 가르네.
하늘을 개벽하는 포르티시모.
하늘로 솟아올라라. 눈부신 황금의 위로 놓치면 보여드리죠.
놓치면 후회할걸?
모든 것의 끝을 향하는 포르티시모.
압도해드리죠. 봐주지 않아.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하늘로 솟아올라라.
모든 것의 끝을 향하는 포르티시모.
오닉스 사장님 등장!
압도해드리죠.
환상적인 무대 시작해볼까? 환상적인 무대 시작해볼까?
하늘을 개벽하는 포르티시모.
걸리적거려. 눈부신 황금의 위로 보여드리죠.
환상적인 무대 시작해볼까?
봐주지 않아.
모든 것의 끝을 향하는 포르티시모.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구원자님, 제게서 눈 떼시면 안 돼요. 당신에게만 특별히 보여드리도록 하죠.
환상적인 무대 시작해볼까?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가만 안 둬.
모든 것의 끝을 향하는 포르티시모.
봐주지 않아. 압도해드리죠.
이보라!
하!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터지는 비명아 괴물이 된 것은 그대기.
꾹 참고 견뎌야지. 안 그래?
해율자들이여, 그대들을 진리로 인도하겠다.
벌이 필요하겠네. 이제부터는 여기가 지옥이야. 돌아갑니다.
태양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자, 꾹 참고 견뎌야지.
하늘의 뜻을 받아들여라.
안 그래? 내 사랑을 거부하는 거야?
꼬마야, 안 아프게 놔줄게.
그럼 넌 필요 없어.
자,
종착역은 지옥. 이대로 날려줄게.
해율자들이여, 그대들을 진리로
그 누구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사를 무서워했다간 오래 못 산다.
인도하겠다. 해율자들이여, 그대들을 진리로 인도하겠다.
내 사랑을 거부하는 거야? 그럼 넌
엄살하고는
이 몸은
필요 없어.
괜찮아.
그릇됨을 베어내는 심판의 검이니
금방 끝날 테니.
태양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섭리의 뜻 아래 심판한다!
흩어져.
하! 섭리의 뜻에 굴복하라!
종착역은 지옥. 이대로 날려줄게.
벌이 필요하겠네. 엄살하고는 괜찮아. 금방 끝날 테니까.
그 누구도 쓰러지지 않으리. 어두운 밤에 굴복하지 마시길. 찬란한 빛이 함께하리라.
섭리의 뜻에 굴복하라!
돌아갑니다.
내 사랑을 거부하는 거야?
엄살하고는 괜찮아.
그렇다면
금방 끝날 테니까.
좀 더 꼭 해줄까 싶었는데.
해율자들이여, 그대들을 진리로 인도하겠다.
그럼 잘 가.
태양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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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내 사랑을 꾹 참고 견뎌야지.
거부하는 거야? 흩어져. 그렇다면
하늘의 뜻을 받아들여라. 섭리의 뜻에 굴복하라.
내 사랑을 거부하는 거야?
일어서십시오.
돌아갑니다.
그럼 넌 필요 없어.
엄살하고는 괜찮아. 금방 끝날 테니까.
섭리의 뜻에 굴복하라.
조금 원망해도 되지 않겠어.
흩어져.
이겼어요.